통합예배 드리기 때문에 목사님 그림을 하나 그려보려고 그래요. 찬양해 주세요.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은 어둠에서 이렇게 빛으로 건짐받은 자들인 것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빛 가운데 있는데 사람이 마음이 어둡고 부정적이고 악하고 술수와 방법으로 살면 빛 가운데 있는 게 아니죠. 자, 우리 에베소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어요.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들어오게 하신 자.
여러분과 저는 다 어둠에서 건져내어서 빛 가운데 들어온 것을 믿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우리 복음의 아주 지론이에요. 그걸 잃어버리면 안 돼요. 아, 나는 빛 가운데 있구나. 우리 좌우 계신 분에게 당신은 빛 가운데 삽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빛 가운데 삽니다. 할렐루야. 제가 교수로 있을 때 한, 한 이십 년 됐나? 삼십 년 전인가? 우리 학생들을 데리고 가끔 제주도에 만장굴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때는 개방이 이 곧 됐던 곳인데 뭐 시설도 잘 안 돼 있고 불만 켤 정도로 그 만장굴에 들어갔는데, 와, 우리나라도 그런 것이 있는가 싶을 정도로 지금도 생생해요. 제주도 동부에 있는데 만장굴 입구에 딱 들어가면 냉장고 같이 얼음 바람이 확 불어나와요. 여름인데 얼마나 시원한지 처음엔 좋았는데 나중에 더더더더 떨어가지고 얼어가지고 나왔는데 한 오십 분을 걸어가요. 굴을. 어마어마하게 커요. 우리 교회 한 이 정도는 안 되지만 한 삼분의 이 정도 굴이에요. 동굴이에요. 뭐 한 백 명이 그냥 쭉 서서 가도 갈 정도로 그렇게 크더라고. 그런데 그 동굴에 들어가서 한 사십 분쯤 구경하고 나오는데 구경할 게 없어요. 다 종유석이나 이런 용암 흘러내려서 기둥되어 있는 거, 신비한 그런 보석같이 보이는 그런 어떤 것들을 보면서 야, 참 아름답다. 지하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게 있나. 근데 그게 만 년 전에 화산을 폭발해서 용암이 이렇게 흘러내려온 것이 이제 굳어가지고 이렇게 굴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걸 갑자기 그냥 구경하고 있는데 불이 딱 꺼져버린 거예요. 와, 그럼 깜깜해가지고 큰일 났어요. 이제 어딘지도 몰라. 그래서 뭐 학생들이 막 아우성이고 난리가 쳤어. 근데 그 가이드가 그걸 알고 가져왔는지 후레쉬 하나 이렇게 예, 가방에 가지고 끄집어 나와 쫙 하나를 비추니까 백 명이 다 그 따라가면 밖으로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간신히 그 후레쉬 때문에 인도돼서 한 삼십 분을 더듬어서 찾아서 밖으로 나왔어요. 그런 경험이 있어요. 우리 예수 믿는 복음이란 건 바로 이런 거예요. 무엇이냐? 하나님을 떠난 자는 어둠에 살고 있다. 그것을 알으셔야 돼요. 우리는 창조주께 범죄함으로 어둠에 떨어진 자들이에요. 자, 하나님께 범죄해서, 범죄함으로 동굴에 떨어졌어요. 동굴에. 동굴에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온 인류가 빛 가운데 살다가 어두운 곳에 떨어졌어요. 에덴은 어디다 지었느냐 그러면 깜깜한 곳에 지었어요. 깜깜한 가운데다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깜깜한 곳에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은 깜깜한 곳에 이렇게 둥그렇게 에덴 동산을 지었어요. 거기는 빛이 쫙 내려 있어요. 빛이 있으니까 나무가 자라고 꽃이 피고 동물이 뛰어놀고 아, 자유함을 얻지요. 어두운 데는 불안해가지고 더듬으며 살아야 되고, 이거 뭐 누가 부딪히면 뭐 다칠까 봐서 또 조심해야 되고, 상대를 믿을 수도 없고 이게 짐승인지 사람인지 몰라요. 에덴에서 쫓겨난 사람은 다 이 깜깜한 동굴에 빠졌어요. 그래서 더듬으며 살아가는 거예요. 눈이 있어도 안 보여요. 귀가 있어 들리긴 들리나 마귀 소리가 자꾸 들리는 거예요. 남을 욕하고 남을 해하고 이렇게 술수와 방법 사기를 치고 속이고 이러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육천 년의 인류 역사가 다 이 동굴에서 살기 때문에 전쟁, 피나는 전쟁의 역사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학생들 배울 거예요. 그래서 인류 역사가 다 전쟁으로 피 물든 그런 역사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삶이. 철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와, 인생이 무엇이냐, 불안한 존재다. 왜 안 보이니까. 절망의 존재다. 뭐, 왜 입구가 안 보여. 어디로 탈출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음에 죄의 담에 쳐져가지고 에덴에 찾을 수도 없고, 그러니 어둠 가운데서 그냥 울고 불고 물고 찢고 싸우다 죽는 거예요. 다 지옥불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인류예요, 인류. 그래서 마치 만장굴 속에 갇혀있는 자처럼 입구가 없는 거예요. 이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죄를 전부 사해버리고 나니까 죄의 담이 무너지고 입구가 뻥 뚫린 거예요. 그래서 빛이 들어와. 밖으로 나와보니까 이건 완전히 눈이 있어 보고 귀가 있어 듣고 서로 얼굴을 알아보고 모든 것이 드러나기 때문에 경계도 안 하고 불안하지 않고 화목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신천지와 같은 곳을 우리 주님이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믿습니까? 또 저와 여러분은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로서 이제 빛 가운데 사는 것이라는 사실 항상 생각해야 돼요. 빛 가운데 사는 뭘 생각해야 돼? 항상 밝고 맑고 환하고 사랑스럽고 절대 긍정이고 절대 믿음이고 절대 감사하고 절대 친구를 사랑해야 되고 화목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빛 가운데서는. 어두운 동굴에서는 싸우고 막 서로가 옥신 부리고 어? 사람을 죽이고 이렇게 빼앗았지만 이제 빛 가운데 온 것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이 복음의 말씀이, 말씀. 할렐루야. 그럼 우리가 어둠에 떨어진 것을 확실히 알고 이제 십자가를 통해서 이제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차디찬 동굴, 싹도 안 나고 꽃도 안 피고 열매도 안 피었던 그런 곳에 살다가 예수를 믿으면 이제 따뜻한 봄날씨가 돼서 싹이 나오는 거예요. 예? 여기 목사님이 그려놨어요. 이 라이트를 제주시에서 만들어놨는데 안 보이니까 만들어놨어요. 라이트 서치라이트 바로 가까운 데는 풀이 나 있어요. 신기하게 파랗게 이 라이트 밑에만 다 풀이 나 있어요. 뭐예요? 빛은 생명을 창조해요. 어둠의 삶은 열매가 없어요. 아, 목사님 꿈은 이루어진다. 꿈을 꿨지 않습니까? 그 꽃 열매를 이렇게 취해보면 전부 껍데기만 있어요. 다 썩어요. 빛 가운데 있는 열매는 항상 씨가 있어요. 달라요. 그래서 어둠에 사는 사람들은 열심히 울고 불고 물고 찢고 온몸을 다 바쳐 살지만 결국은 허물을 동반해서 이 가운데 절망해서 지옥불로 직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 탈출해서 빛 가운데 나온 사람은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인생이 후회가 없어. 왜? 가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고 다 드러나니까 서로가 신뢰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어서 사람다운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있어요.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빛 가운데 딱 나오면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아들, 딸로 삼아 주시는 거예요. 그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을 딱 보내셔. 아버지 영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동굴에 있을 땐 그런 게 없었는데 이제 빛 가운데 아버지의 성령이 와서 우리를 딱 지키시고 불꽃같이 보호하시고 우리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처음 읽은 말씀처럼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상을 이렇게 승리하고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해도 하나님이 가치 있는 일을 하게 하고 인생 다 사는 후에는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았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보람찬 인생을 살고 천국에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복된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말 것은 우리는 동굴에서 떨어졌다가 빛 가운데 솟아난 자들이다. 항상 그 생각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둘째는 이제 빛으로 옮겨진 거예요. 이제 탈출해서 어둠에서 어둠에서 탈출해서 구원이라고 그럽시다. 예수님이 구원시켜 줬으니까 탈출보다도 어둠에서 구원받았으니, 구원받았으니 우리는 빛 가운데 산다. 빛 가운데 산다. 이걸 항상 기억하셔야 돼. 어둠에서 튀어나왔어. 동굴에서 나왔으니까 이제 빛 가운데 사는 거예요. 해가 보이고 달도 보이고 별도 보이고 밝고 맑고 그래서 모든 아름다운 꽃들이나 풍경을 다 볼 수 있어. 이제 분별할 수가 있어. 아, 백합, 아, 수국 다 분별할 수가 있어. 이렇게. 그죠? 동굴에서는 안 보이니까 분별이 안 되지. 꽃도 안 펴 거기는. 그래서 빛 가운데 있으면 기가 막힌 지혜가 생기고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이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지혜 은사도 주시고 말씀 은사도 주시고 영으로 분별하는 은사도 주시고 능력 행하는 은사도 주시고 병 고치는 은사도 주시고 말도 희한한 방언하는 은사도 주시고 그 방언을 또 해석하고 통역하는 그런 은사도 주시면서 우리에게 가리키는 은사, 섬김의 은사, 구제하는 은사, 사랑의 은사, 전도 은사, 믿음의 은사를 다 주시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자유함을 얻으면서 영혼이 잘된 같이 잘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래서 복을 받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복을 받게 되어 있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런 것입니다. 그 빛 가운데 하시고는 떵떵거리고 춤을 추며 기쁘게 살 수 있어야 돼. 할렐루야. 남을 미워하거나 그 남하고 싸우는 건 다 동굴에 사는 거예요. 이 동굴에서 싸운 친구들은 전부 동굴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 이런 거야. 트라우마라고 그래. 트라우마. 우리가 살면서 너무 충격을 받은 걸 잊지 못해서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목사님 선배 중에 한 분이 고향 선배신데 그분이 월남 전쟁에 갔어요. 돈을 많이 벌어와서 군대 가서 신기하게 테레비도 막 보내고 막 그러더라고. 근데 제대하고 왔어요. 땅도 사고 막 그랬어요. 월남가 전쟁에 갖고 그 수당 받아서 땅을 사고 그랬어요. 근데 이분이 잠을 못 자. 왜 잠을 못 자나? 막 전쟁하면서 총알이 날라오고 옆에 친구가 총알 맞아 죽어버리고 막 포탄 맞아가지고 다리가 날아가 버리고 막 이게 뭐 배 창자가 다 튀어버리고 이런 걸 봐가지고 잠을 못 자는 잠을 못 자는 거야. 트라우마라는 게 생겼어. 그 예수를 믿었어요. 예수를 믿었는데 그것이 한 삼 년을 가, 삼 년. 그래서 목사님이 그 시골 담임 목사님 그랬답니다. 저 집사님 그냥 그러면 교회에 살아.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기도하고 예배만 계속 드려. 그리고 한 두 달만 그렇게 해봐. 그래요. 어차피 잠 못 자는 것까지 것. 새벽부터 새벽기도하고 낮에 또 봉사하고 밤에 저녁 예배 드리고 한 두 달 그렇게 했어요. 싹 나와버렸어요. 잠을 너무 잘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옛날 동굴에 있었던 그 트라우마, 그 기억된 나쁜 기억을 계속 몸에서 담고 있는 거예요. 빛 가운데 나왔으면 깨끗하게 잊어버려야 돼. 이게 몸이 안 잊어버려, 몸이. 몸이 충격을 받아서 안 잊어버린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 몸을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교회에서. 기도하게 하고 예배드리게 하고 찬양하게 하고 정신을 봉사하게 하고 두 달 동안 계속 몸을 그렇게 굴리는 거예요. 그 교회 안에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막 헌신하고 뭐 꽃도 가꾸고 교회 뭐 청소도 하고 뭐 화장실 청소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 트라우마 됐던 동굴에 있었던 경험들이 다 사라져버리고 잠을 잘 잤다. 얼마나 중요해요? 이 살만 나지 이제. 그래서 막 잠자기 전에 막 감사 찬양하고 사는 거예요, 이분이. 지금 칠십오 세예요. 너무너무 잠을 잘 자고 건강해지셨어요. 이와 같이 빛 가운데 들어오면 그 물고 찢고 싸우는 상처기들이 다 사라지고 이제 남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 뭐냐? 사람답게 살아가는 거. 보람찬 인생을 사는 거예요. 성공한 인생을 사는 것이고, 아, 내가 후회 없이 인생을 살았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이배 때 이 말을 했어요. 미국에 가면 듀퐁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듀퐁. 그래서 그것이 반드시 금방 알 수 있잖아요. 프랑스 사람, 프랑스 사람. 프랑스 사람이 미국 가가지고 사업을 해요. 이 사람은 크리스찬이에요. 무슨 사업을 하면 화학 사업이에요. 화학. 화학회사예요. 뭐 기름으로 이렇게 뭐 성분으로 기름을 짜낸다든지 기름에서 무슨 비타민씨를 빼낸다든지 뭐 화학 성분이니까 뭐 작용해서 이렇게 뭐 새로운 그런 상품을 만들어낸 회사예요. 조금 했답니다, 그게. 이 듀퐁이라는 사람이 이거 실험하다가 아, 속이 막 상하는 거예요. 아니, 좋은 상품 안 나고 뭐 이상하게 실 같은 게 나와서 버렸대요. 또 뭐 또 실이 나오더래요. 실같이 기름덩어리 쭉쭉 나오더랍니다. 가만 생각이 그것이 기름덩어리인데 이게 실이더래, 실. 이걸 다시 한번 다른 화학 성분하고 섞어봤더니 오, 이게 실처럼 안 끊어지는 거예요. 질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로 양말을 만들어 봤어. 그 양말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일 년이 가도. 예? 그게 뭐예요? 나일론이, 나일론. 여러분 낳기 전에 나일론이 얼마나 훌륭했냐 그러면 여자분들이 나일론 치마를 안 입으면 사죽을 못 써요. 그때 신문에 난 게 있어. 어떤 처녀가 나일론 치마를 못 입어서 자살한 사람도 있어. 그렇게 나일론이 유명해서 아주 대박이 터뜨려진 거예요. 막 거부가 돼버려서 지금 듀퐁이라고 하는 회사가 뭐 그 화학 회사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지금 그룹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도 한국에도 듀퐁이 있어요. 듀퐁. 삼보로도 있는 것 같은데 듀퐁. 그래요.
이게 동굴에서 생각했던 그 합리적인 사고, 일 더하기 일은 이. 뭐 그런 교회 학교에서 배웠던 거. 목사님 오 더하기 오는 십이에요. 맞죠? 그래 맞지. 그럼 오 곱하기 오는 뭐니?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어디 있어요? 그래. 그 삼 학년 가면 배우겠지 이제. 그런 것처럼 동굴에서 배웠던 것들이 빛 가운데서 생각을 하면 이게 안 맞아요. 이게. 빛 가운데 올 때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양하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응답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니라. 그래도 안 주냐? 막 찾아봐라. 그럼 네가 발견할 거야. 그래도 안 주더냐? 막 문을 막 두드려봐라. 예수님 주세요 주세요 막 두드리면 준다고 그래 돼 있거든. 왜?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니까. 아무리 악한 자가 자식이 떡을 달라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아버지가 어디 있겠느냐? 조폭도 자식이 떡을 달라면 좋은 거 주지 않냐. 악한 자도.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의 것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속에 성령이 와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속에 다 지금 성령이 와 계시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제 내가 성령 찾으라고 막 할 거예요. 나중에. 다음 시간에 한번 성령 찾게 해봐야 되겠어. 내 속에 성령이 어디 있는가 좀 보게. 그렇게 해야 돼. 전부 예수 믿으면 성령이 여러분 속에 와 계신 것을 반드시 믿으십시오. 그 성령이 오시야 찬양할 때 영감을 주시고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고 예배 드릴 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이 동굴 속엔 그런 거 없었지만 이제 예수님으로 믿고 빛 가운데 나온 사람은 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속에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시편 십구 편 칠 절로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어요. 야의 말씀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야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고 야의 교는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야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그래서 말씀을 내가 알면 인생이 어디로 가야 옳은지를 알 수가 있어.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그렇게 말씀해요. 아마 동굴에서 하나님을 믿으면 요 서치라이트 빛같이 길을 쫙 보여줄 거야 아마. 말씀이 그래. 그래서 말씀과 여러분의 지식은 달라요. 말씀이 훨씬 높은 지식이고 여러분 학교에서 배운 것은 아주 가장 낮은 지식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아가면 성공할 수가 있어. 믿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빛이 비춰지면 모든 것이 드러나고 알려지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세상을 분별할 수가 있어. 아, 저건 악이야. 아, 저건 선이야. 알 수 있잖아요.
무엇을 먼저 해야 될 것인가, 무엇을 나중에 될 것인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말씀 안에서. 우리는 말씀을 믿는 것이지 다른 걸 믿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믿는 거예요. 빛 가운데서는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참 길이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 말씀만 따라서 쭉 나가면 절대로 성공할 수 있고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빛 가운데 살면서도 동굴 생각을 자꾸 해. 아, 그때 숨어서 살았을 때 남을 속이고 싸우고 막 죽이고 했던 거, 그런 거 그런 거 생각하고 사회에서 막 빛 가운데서 하려고 다 드러나 버려. 그렇게 범죄하면 전부 누가 잘못이니 다 드러나 버려. 여기서는 그렇게 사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는 아주 신실하고 신뢰 있게 정직하게 바른 길로 사는 거예요. 여기서는 칼 들고 싸우면 다 드러나 버려. 왜? 빛이라 그래. 빛이라서. 그래서 우리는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는 항상 마음속에 항상 우리는 빛 가운데 옮겨진 자들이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면서 기도할 때 성령이여 나에게 지혜를 주소서, 성령이여 사차원 세계의 아이디어를 주소서, 디자인 그림을 그려서 주십시오. 사차원 세계에 좋은 신상품을 만들게 하시고 좋은 기술을 어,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 사람들 깜짝 놀랄 만한 그런 듀퐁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처럼 깜짝 놀랄 만한 지혜를 얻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류 학교, 뭐 지방학교 별 차이 없어. 하나님만 잘 믿으면 성공의 삶을 살 수 있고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있어요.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는 그러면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야 돼요. 우리는 빛 가운데 있으니까 빛의 자녀처럼 자녀처럼 살아야 한다. 그래요. 좌우에 계신 분에게 말씀해 주세요. 당신은 빛의 자녀입니다. 얘기해 주세요. 빛의 자녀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 에베소서 본문 오 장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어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목사님은 착한 마음을 항상 가져요. 의로운 마음도 항상 갖고 진실하게 또 믿음을 가져요. 그러니까 후회가 없어. 사람들이 다 미워하지 않아. 다 좋아해. 원수가 없는 거예요. 빛 가운데는 착하고 의롭고 바르다는 거예요. 정직하다는 거예요. 정직하고 진실하게 정말 솔직하게 살면 그 사람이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의 빛 가운데서 막 속이고 사기치고 막 넘어뜨리고 하는 건 다 드러나게 됐어. 왜 쟤는 나쁜 애래. 쟤는 날 속였대. 다 드러나. 숨겨도. 숨길 게 없어. 빛 가운데서는. 정직하게 살아야 돼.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은 모두가 다 정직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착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진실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솔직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친구가 생기고 하나가 돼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 사람답게 살아가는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그 나라 국민들은 하나님이 굉장히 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래서 빛의 자녀처럼 사는 것은 빛 가운데 살기 때문에 항상 밝은 생각, 절대 긍정적인 생각, 그죠? 남을 칭찬해주고 사랑해주고 도와주고 사랑, 그리고 어, 감사하고 그리고 믿어주고 서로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마인드로 살아야 빛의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시대는 요즘에 이랬는데 가만히 목사님 보면은 우리가 빛인데 빛이 슬쩍 어둠으로 숨어. 그런 사회 요즘에는. 빛이 숨어봤자 드러나거든. 어둠에서. 어둠이 다 보자기 열어버려요. 빛이 왔다 다 보자기 열어버려요. 근데 어둠에 숨으려고 자꾸 그래. 다 보여, 다 보여. 지금 그런 시대에서 왜 동굴 속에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 이걸 좀 속이면 돈을 많이 벌겠구나. 어둠 속에 싹 들어가, 빛이 들어가면 어둠이 다 벗어져 버려요. 다 드러나 버려요. 오히려 불신을 갖고 그 사업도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이 어둠 빛 가운데 살면서 어두운 생각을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요즘 시대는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야, 이 빛이 활동을 하는데 어둠의 물이 싹 들어가지고 회색으로 된 사람이 꽤 많이 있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밝고 환하고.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하면 빛의 어떤 그런 원동력이 엄청난 빛을 발산, 등대처럼 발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마음속에 교회에서 자꾸 봉사하고 헌신하고 찬양하면 트라우마가 다 치료된 것처럼 정말 죽을 뻔한 사람이, 정말 죽을 뻔한 저와 여러분이 동굴에서 건짐을 받았으면 지금 동굴 속에 있는 친구들을 생각해야 돼. 지금 동굴 속에 있는 우리 식구들을 생각해야 돼. 그걸 자꾸 건져줘야 돼. 빛 가운데로 건져주는 방법이 뭐냐? 전도예요. 전도. 무조건 전도하라. 그, 그런 의미야 그게. 지금 동굴 속에서 헤매고 있는 분들을 빨리 건져내서 탈출을 시켜야 돼. 그 빛 가운데면 다 친구가 되는 거예요. 그 안 건지면 그분들이 다 적이 되는 거예요. 적이 되는 거예요, 다. 빛 가운데 사는 사람을 해코지하고 넘어지게 하고 쓰러지게 하려고 막 발버둥을 치고 그리고 껍데기를 벗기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굴에 있는 자들을 빨리 우리가 건져내야 우리도 살고 그들도 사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뭐냐? 전도인 것입니다. 어린 친구들 전도 많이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 대속의 복음으로 어둠에서 건짐을 받았으니 이제 우리는 어때요? 예수님은 내 구세주가 되시잖아. 하나님은 내 아버지가 되셨잖아. 아버지는 성령이 내 안에 와 계, 성령으로 와 계시잖아. 당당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에요. 그래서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공부 잘 못한다 괜찮아요.
괜찮아. 하나님만 잘 믿으면 그 사람이 나중에 사업할 때 정직하게 하기 때문에 복을 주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아요. 교수는 못 될지라도 일반 지식은 가르치는 교수니까 성경 가르치는 신학자는 틀림없이 될 수가 있어. 걱정하지 마세요. 항상 우리 마음속에 세상을 이기는 권세도 주시고 성령과 함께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사실을 기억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감사한 마음으로 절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틀림없이 훌륭한 인재가 되고 지도자가 되고 틀림없이 훌륭한 열매를 맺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